네, 안녕하세요. 강프로 코인연구소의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리플 한번 보려고 하는데 우선 리플 보시기 전에 비트 먼저 좀 볼게요. 어, 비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지라인을 두 군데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가 백십삼 점 오 케이, 여기가 구십팔 케이, 여기서 일 차, 이 차 지지라인이 되고 우리들은 여기서 좀 빠지면 주워 담으면 된다. 그걸 우리 강프로코인에서 좀 잡아드리겠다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 이렇게 좀 빠진 이유를 보면은 미국의 고용 쇼크와 물가 반등에 따른 뉴욕 증시의 하락, 시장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금리 인하를 좀 기대를 했지만 에프오엠씨에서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이 겹치면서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미장까지 좀 조정을 받는 동반 하락에 보여줬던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표나 큰 일정이 있을 때 저희 커뮤니티 방에서는 현금화할 수 있는 부분은 차익 실현 먼저 해드리면서 관망을 하고 재진입 타점을 이렇게 좀 잡아드리면서 복리로 수익을 보여드리고 있으니 어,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고, 일단 오늘은 리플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 어, 리플 같은 경우에도 비트랑 같이 좀 많이 내렸었죠. 그리고 좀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고점은 사천삼백삼십사 원, 저점은 사천이백이십육 원 되고 거래량은 일억 사천 엑스알피, 거래 대금은 오천팔백억 원 정도 됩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게 어, 거래량이 좀 많이 줄었죠. 대금도 확실히 줄어들긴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의미 부여가 중요한데 거래량이랑 이제 대금이 줄었는데 가격은 지금 잘 지켜내고 있는 상황이다. 즉 매도세가 엄청 강하게 나오진 않았다. 이 큰 흐름을 봐야 되는 거죠. 여전히 이슈는 살아있습니다. 이티에프 얘기, 그리고 정책 변화에 대한 규제 완화 흐름도 계속해서 언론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제는 팔백오십억 달러 넘게 시장에서 회복이 됐고, 이 안에서 엑스알피는 이제 네트워크 활동과 이제 자금 이체, 그리고 반등이 한 번에 몰려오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타이밍에 엑스알피뿐만이 아니죠. 전체적인 코인들도 이제 비트의 상승과 함께 좀 반등을 조금씩 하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시장은 완전히 리스크 회피 구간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자리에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 자리 자체는 딱 중심부에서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상방으로 돌파가 이어질 수 있는 변곡 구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뭐 위쪽 먼저 보시면은 지금 차트상 첫 번째 저항선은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사천삼백 원대 지금 가격 선이고, 그리고 위쪽으로 열려있다 보면은 사천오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특히 지금 이 구간이죠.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이번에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올지 돌파가 나올지 이거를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 반대로 눌린다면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 원 이 구간이 첫 번째 지지선이 될 거예요. 이 구간이 무너지면은 삼천팔백 원까지 좀 더 하락을 할 수 있겠죠. 어, 지금 분위기 보시면은 오히려 눌림 매수로 좀 받쳐주는 흐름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체결 강도도 아직 팔십칠이고 어, 거래량 구조 아직 쇼 청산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같을 때 특히 조심을 해야 되는 건 이탈에 대한 공포로 이제 저가에 던지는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게 무너지는 흐름이 아니에요. 단기 조정 후에 방향성을 재정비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되고, 어, 이런 거래량이 좀 나와주면서 이제 하방을 주는 걸 이걸 지지 삼아 가지고, 어, 고래들이 이 구간에서 매집을 통해서 올라간다. 이 구간 사이에서 고래들도 포지션 조정 중일 가능성이 높고, 말씀드린 구간들을 유심히 보면 되고, 지금 엑스알피 지금 크게 반등을 준 거에 비해서 좀 많이 눌렸죠. 이때 사람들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거 다시 빠지는 거 아니냐, 차라리 좀 더 떨어지고 사자. 자, 근데 이 생각을 하는 동안 진짜 큰 돈들은 이미 들어오고 있습니다. 모건크릭 캐피털 씨이오의 마크 유스코, 어, 이 사람이 지금 전 세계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어, 최근에 아주 중요한 말을 하나 했어요. 앞으로 십이 개월 안에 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백조 원이 암호화폐로 유입이 된다는 거예요. 또 미국 자산운용사, 어, 여기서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뭐 폭발적으로 이제 유입이 됐다. 이제 십육 년 만에 최대 자금이 유입이 됐다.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고, 뭐 이렇게 엑스알피를 대량으로 매입하는 고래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시장은 흔들릴 때마다 고래들이 들어오는 구조인 거죠. 그리고 지금 이게 자금이, 자금이 향하는 곳은 비트, 이더, 엑스알피. 그냥 이름만 던지는 게 아니고 이 자금은 은퇴연금, 뭐 퇴직연금, 이티에프 기관, 자산 rebalancing에서 나오는 정말 무거운 자산이에요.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보고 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제 규제 리스크가 거의 정리가 됐고, 두 번째는 기관이 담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다. 자, 게다가 에스이씨 항소가 기각이 되면서 이제 엑스알피는 법적 불확실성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고, 시장에서 이거를 안정된 종목으로 분류를 하고 있다. 어, 여러 애널리스트들도 이티에프 승인이 본격화되면은 뭐 리플이 육 달러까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고, 승인 가능성 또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로 말하면서 수십억 달러가 단순히 유입이 될 가능성을 말하죠. 어, 지금 들어오는 건 단타 자금이 아니에요. 어, 오래 담고 좀 길게 길게 가져갈 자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좀 눌릴 때, 눌릴 때 개미들은 겁먹고 달아나죠. 그런데 기관들은 어떻죠? 그냥 사죠. 지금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구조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말이 사실인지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지금 엑스알피를 메이저로 이제 간판 기사가 나왔습니다. 미국 전국 언론에 나온 건데, 바로 유에스에이 투데이에서 이제 미국에서 영향력이 있는 메이저 언론사에서 여기서 뭐라 했냐면, 지금 오백 달러로 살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암호화폐는 엑스알피다. 그냥 소개했다 수준이 아니라 그냥 간판 기사로 내건 거고, 첫 문장부터 엑스알피를 박아뒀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 그동안 엑스알피는 에스이씨와 소송 중인 문제의 코인, 규제가 불확실한 애매한 코인, 이런 이미지에서 이제는 미국 언론이 직접 가장 똑똑한 선택이라고 말을 해줍니다.
이게 왜 중요한 거냐? 심리 때문에 그래요. 어, 개인 투자자들은 언론이 말하면 그때서야 믿고 따라가는 그런 특징이 있죠. 지금은 고래들이 담고 있지만 이제는 개인들까지 따라 붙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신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기사에서는 뭐 엑스알피가 가장 빠르고 이제 효율적인 결제 기능, 어, 그리고 은행 기관이 실제로 사용하는 블록체인, 그리고 규제 리스크가 정리된 구조까지 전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건 뭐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제도권 투자처로 올라온 자산이라는 뜻이고, 실제로 엑스알피가 중국에서 금융 기반 상품으로 채택이 되었죠. 중국 본토의 증권사예요. 여기서 미국 달러로 최대 삼억 달러 규모의 디지털 채권을 발행을 했는데 이게 어디에서 발행이 되었냐? 바로 엑스알피 레저 기반 인프라에서 나왔다는 거. 그렇다는 건 그냥 엑스알피를 참고했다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 채권 발행, 유통, 정산 전 과정을 엑스알피 레저 기반으로 실행을 한 사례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는 뭐 리플을 쓸 수 있다 이게 아니고 쓰고 있다, 이렇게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 어, 이미 가격이 오르기 전에 기술은 실현되어 있고 이 기술 안에서 이제 결제, 수탁, 유통의 역할을 맡고 있다. 자, 여러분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지금 그냥 가격만 보는 사람과 흐름 전체를 보는 사람이 나뉘는 구간이에요. 판은 이미 움직이고 있고 우리가 이 안에 다시 있느냐 아니면은 지금 어디서 정보를 확인하고 있냐, 이거에 따라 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속에서 솔직히 다 말해서 어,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뉴스들은 쏟아지고 있고 차트는 움직이고 고래들은 들어오고, 자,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근데 지금 시장은 이런 거 하나하나 놓치면은 수익이 사라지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저희가 실시간으로 이 흐름을 짚어드리고 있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 여기 제 번호로 문자로 성공이라고 문의 남겨주시거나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새롭게 입장만 하셔도 업비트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매월 무료 코인 드리고 있으니 앞으로 다가올 알트 불장에서 가지고만 있으셔도 자산이 되실 거고, 편하게 입장하시고 저희 실력이 부족하거나 타점이 좀 이상한 것 같다 하시면은 코인만 받고 나가셔도 됩니다. 어, 내일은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소개를 시켜드리고 지금까지 강프로 코인이었습니다.